아이, 타로에 미친 남자 타미남 곤잘씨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오늘을 대비하는 빠른 데일리 오빠들 시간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2022년 8월 9일 화요일입니다. 네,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여러 입으로 듣기로는 네, 그 위쪽 지방들은 다 비가 와서 굉장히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막 폭우가 쏟아졌다, 하늘에 구멍이 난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저는 월요일 날 이래저래 좀 돌아다닐 일이 많아서 빨빨빨빨 이제 다니다 보니까 제가 크리스피 베이컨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태양이 쨍쨍 비쳐가지고요. 진짜 와, 지구에 뭔 일이 생기긴 했나봐요. 이러면서 돌아다녔다니까요. 세상에. <laughs> 자, 어찌됐든 날씨 또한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뉘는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이제 나의 인생, 나의 하루하루 중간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 중간을 찾아서, 네, 어떤 곳에도 휘둘리지 않은 그 중간의 정을 찾아가지고 갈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되어줄 카드 이렇게 3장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중에서 왠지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아, 저 카드는 오늘 정말 골라야겠어 싶은 카드 있으시다면은 제가 셋 센 뒤에 그 카드 리딩할 때, 아, 오늘 나의 하루는 이렇겠구나, 요렇게 하면 좋고 요렇게 하면 안 좋겠구나 등등등을 아실 수 있는 그런 정보가 제공이 될 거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심사숙고하셔서 한 장 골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셋 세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셋 세봤고요. 저는 오늘 두 번째 카드 골랐습니다. 네. 자, 요즘 들어서 되게 데일리 카드들이 안 좋게 뽑혔는데 오늘은 좋기를 바라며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순서대로 첫 번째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할게요. 빰! Page of Cheers. 나의 꿈, 나의 감정 그대로 이루어지는 하루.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고 상상하고 하려고 했던 모든 것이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는 하루가 될 겁니다. 나의 멘탈 관리, 나의 감정 관리만 잘 된다면은 오늘만큼 나에게 성장되고 플러스 되는 하루는 아마 드물지 않을까 싶어요. 네, 굉장히 좋은 카드 뽑아주셨고요. 내 마음 가는 대로, 필 가는 대로 행동해주세요. 그게 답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제가 고른 카드죠. 두 번째 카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거! 에이. 네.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무차별적인 공격을 받게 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에 따른 이제 나의 감정, 명예 등등이 소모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갈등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게 좋으시고요. 오늘은 참을 인자 3번, 5번, 10번 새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절대로 어떠한 일이건 간에 내 기분이 나쁜 일에 호응을 해주지 말아야 된다라고 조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결국 내가 화내거나 우울해서 얻는 건 없고 잃는 것만 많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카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네, 세 번째 카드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어떠한 확장, 감정적인 성장을 하는데 주변에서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해주고요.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굉장히 많은 공감을 해주다 보니까 네, 힐링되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감정적으로 나를 케어해주는 이들이 많다 보니까 상당히 뿌듯한 감정 느끼실 수 있겠고요. 굉장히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습니다. 혼자서 무언가 해결하고 생각하기보다는 주변 이들의 도움을 빌리고 집단 지성의 힘을 빌려보세요. 그런다면 훨씬 더 하루가 잘 풀릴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의 데일리 모두 리딩을 해보았고요. 전체적으로는 괜찮았습니다. 제가 고른 요 카드 빼고요. 결국 멘탈 관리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멘탈 관리를 위해서 나의 멘탈에 마이너스 요소가 될 것 같은 일들은 피하고, 그 외에 내가 뭔가 고민하는 게 있다면 주변 이들과 한번 상의를 해봐라. 이 정도로 조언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카드의 결과에 상관없이 평화롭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거 약속드리며 물러가 볼게요. 자, 그럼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 See you later. Peace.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